동그리가 색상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
오, 색상 많다.
근데 언니가 빨간, 쨍한 빨강 하시면 요거 이쁩니다, 언니. 빨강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, 저희.
핏해서 보여드릴까요?
피팅 한번 해주세요. 요거 88 언니들도 싹 가능 언니들. 색상은 빨강, 요거 유럽색이라고 하더라고요. 요거 겨자, 차콜, 보라도 있어, 언니. 언니가 가져가셨어요. <laughs> 뺏겨버렸어, 언니한테. <laughs> 자, 요렇게. <laughs> 이거 너무 이쁘죠, 동그리. 나 이 꽃이 이거 이쁘지 않아, 이렇게? 아, 이 바지 이쁘네, 언니들. 다 잘 어울리네. 11만 7,300 언니 동그리 니트. 요렇게. 응. 개반? 응. 이쁘죠? 동그리.
이렇게. 오, 이쁘죠? 부들부들해요. 부들부들.
동그리 니트 이쁩니다, 언니.
고민하실 필요가 없으세요. 진짜로. 완전. 움직임도, 그런 거 없이.
동그리 니트 필요하신 언니들. 동그리 니트 이뻐요. 맞아, 맞아. 말모예요. 맞아, 맞아. 아니, 이게 진짜 고급스럽고 사진에 화면에 못 담더라고, 언니들. 이쁩니다, 이거.
이 색상도 이쁘네요.
응.
이거.